자, 이번에는 많은 뉴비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폐지 줍는 방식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폐지라는 거는 저희 요런 장비들, 사냥을 하다 보면 이런 장비들이 나오는데, 이제 요구 조건을 보시면 프타 등급만 폐지 줍는 용도로 쓰시는 거예요. 간혹 가다가 토트 숄더나 뭐 토트 특방 요런 것들을 폐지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비효율적입니다. 요 프타들만 남겨가지고 불크작을 하시면 돼요. 일단 이 옵션 크리스탈 상자를 가지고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이렇게 50개가 뽑히거든요. 이걸 들고 행운이나 모능이 나올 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지금 요 상태랑 지금 행운 1, 그 다음에 행운이 없는 거 가격 차이를 한번 볼게요. 행운이 있는 건 1000만원인데 행운이 없는 건 580만원이죠. 그럼 이게 저희가 이렇게 무수히 많은 가방에서 요런 것들을 비교를 해보면 가격 차이가 거의 2배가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행운이나 모능을 띄워서 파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모능을 제가 한번 띄워볼게요. 모능이 나왔습니다. 모능이 행운보다는 가격이 좀 더 떨어지는데 뭐 거의 유사하다고 보이기 때문에 모능이나 행운 옵션을 띄워서 이제 쭉 판매를 하시면 돼요. 제가 가방이 한 4개 정도 차 있지만 지금 18억이죠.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볼게요. 가방을 4개 정도 비웠을 때 한 6억 정도? 만약에 가방을 꽉 채운다면은 제가 볼 때 한 15억에서 20억 정도 수급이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요 가방을 다 채우는데 한 30분 정도 걸려요. 그렇게 보면은 1시간에 한 30억에서 40억 정도 수급이 가능하다. 물론 사냥 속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